좋다. 뛰는 놈이 없다. 왜 같이 뛰어? 그렇지.
오케이. 아.
좋아 오지명이.
아, 너무 내지 마.
비 많이 안 왔어요?
어 진짜. 이쪽은 비 막 많이 왔다는데 비 하나도 안.
아니요, 저희도 여기도 많이 왔어요. 저희도. 오, 페이크다, fake,
좋아 나이스 스텝.
뭐, 뭐 하는 거야?
fake, fake.
그렇지.
진짜?
마무리. 누가 올리는 거야?
나이스.
어 나이스. 아.
그렇지. 누구 주는 거야? 보지도 않고 주. 그렇지. 마무리.
백숙?
생각보다 양 많지.
어
누
한 마리로.
남겼어.
누룽지 백숙?
작았어 그래서.
그냥 백숙에 누룽지 있는 거예요?
그치 백숙 따로 있고 누룽지도 나오고.
가운데 가운데. 그렇지. 아.
나이스.
네, 승훈이.
왜요? 어, 오늘 오늘 또 쉬어요?
어.
누나랑?
어.
애기는?
그렇지.
안 좋아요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뒤에 간다. 왼쪽 없잖아. 지명이 다시 들어가야지 자리로.
아니 이제 충전 상태에서 하는 것 같아 축구.
가운데 가운데 오버래핑 줘. 그렇지.
만약에 가게 되면 늦게 갈 것 같아요.
받아주고 받아줘야지.
토요일 한
그렇지.
오전 해야지.
그렇지. 없어 없어. 왼쪽으로 뻗. 왼쪽으로 뻗. 뭐하냐.
다 지켰어.
에헤 에헤 다친다 다친다. 우리 자.